안녕하세요. 빠르게 지구촌 이슈를 전달하고 정리해드리는 사이버소녀 복가세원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새롭게 데뷔하는 K-팝 아이돌 걸그룹과 관련한 이슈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안타깝지만 뉴진스가 서서히 잊혀져가고 있습니다. 잊혀지는 것보다 더 슬픈 일이 있을까요? 봄을 맞이하여 상큼한 신인 걸그룹들이 새롭게 데뷔하고 있습니다. SM엔터테인먼트는 에스파 이후 5년 만에 신인 하츠투하츠를 공개했고,
그만 커져 이걸 마셔 너만 파란 잉크 빛깔 쓴 저기 저기 분필은 가지런히 우리 얘기를
아이브의 소속사인 스타쉽 엔터테인먼트는 신인 걸그룹 키키를 공개했습니다.
Could go somewhere, maybe anywhere. 걱정 no, 난 나답게 더.
10대들로 구성되는 신인들이라서인지 청순하고 풋풋한 싱그러운 이미지가 정말 상큼합니다. 여기에 뉴진스와 같은 세대인 4세대 아이돌 그룹 르세라핌과 엔믹스도 컴백합니다. 4세대 걸그룹의 선두주자였던 뉴진스가 소속사와 전속계약 분쟁을 겪느라 공백기가 1년 넘게 이어지는 가운데 5세대 신인 아이돌과 4세대 기성 걸그룹이 일제히 활동하는 겁니다. 뉴진스도 회사와 다투지 말고 그냥 활동했더라면 이런 수모는 겪지 않아도 됐을 텐데 참 아쉽습니다. 뉴진스보다 더 어리고 상큼한 키키의 뮤직비디오는 공개 12시간 만에 국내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인기 급상승 뮤직비디오 1위에 올랐습니다. 하츠투하츠 데뷔 뮤직비디오는 24시간 만에 조회수 650만 회를 넘겼습니다. 특히 해외 시장에서 지명도가 높은 르세라핌의 활동이 무척 기대됩니다. 르세라핌은 지난달 개최된 한터뮤직 어워즈 2024에서 올해의 아티스트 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두 가지 이상의 장르를 하나로 융합한 음악 장르인 믹스팝으로 무장한 엔믹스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도 높습니다.
Take a back high horse.
이들 아이돌들이 3월 컴백을 선택한 이유는 4월, 5월 시작되는 봄축제와 대학축제 등에 데뷔하기에 좋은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걸그룹은 팬들이 직접 찍은 영상인 대학축제 직캠이 인기 상승에 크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봄 데뷔 활동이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안타까운 건 뉴진스입니다. 뉴진스 팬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냥 계약 잘 지키면서 경제적 지원받아가면서 새 앨범 내고 활동했다면 선두주자를 유지했을 텐데 이제는 잊혀져가는 그룹이라는 게 서글퍼집니다. 뉴진스야말로 데뷔 당시에 가장 신인다운 이미지를 제대로 보여줬었거든요. 키키와 하트왓의 영상을 보고 있으면 알게 모르게 뉴진스가 떠오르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그만큼 뉴진스의 데뷔 시절의 영향력은 무시할 수 없었죠. 하지만 이것마저도 옛날 얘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뉴진스와 아이브 그리고 르세라핌까지 4세대 걸그룹 3대장에서 뉴진스는 탈락해서 사라지게 될 것 같고요. 이제 대중의 관심은 키키와 하트왓의 5세대 걸그룹과 기존의 4세대 걸그룹 중에서 누가 여왕이 되느냐에 쏟아질 것 같습니다. 새로운 아이돌 걸그룹의 탄생은 우리의 가슴을 설레게 합니다. 새 시대의 아이돌 걸그룹의 여왕이 누가 될지 기대해봅니다.